안녕하세요. 소녀감성 인형놀이의 카라소잉입니다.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우리 안에는 다 소녀 감성들이 조금씩은 있잖아요. 그 소녀스러운 감성으로 인형놀이를 좀 더 재미있게 즐기고 싶어서 제가 의상도 만들고 액세서리도 만들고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인형놀이라는 같은 취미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라 간단히 앞으로 어떤 것들을 보여드리면 좋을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것, 이 책은 가장 최근에 나온 소녀감성 인형놀이 오 탄이에요. 오 탄은 요즘 한참 인기가 많은 파올라 레이나 사이즈 의상 패턴북이고요. 여기 이 이쁜 아이는 얘가 바로 표지 모델인데요. 다락아이의 웬디랍니다. 어, 이 웬디는 레이나와 같은 바디 사이즈를 가진 구체관절 인형이라 얘를 표지 모델로 썼어요. 책을 구입하신 이웃님들 혹시나 책장에 고이고이 모셔둔 장식품은 아니신 거죠? 혹시라도 뜨끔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닳고 닳도록 보는 패턴북이 되길 희망해보아요. 제가 인형놀이를 즐겨하시는 이웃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다음 시간부터는, 어, 책에 있는 의상들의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릴까 해요. 여기에 다양한 의상들이 많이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데요. 이 인형들 의상을 하나씩 만들어서 만드는 방법을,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꼭 레이나 인형이 아니더라도 영상을 보시면 인형 의상 만드는 다양한 방법들이 도움이 많이 될 거라 믿습니다. 소녀감성 인형놀이 지금 얘가 오 탄이죠. 일 탄부터 오 탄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패턴북이 있으니까요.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준 인형 옷으로 더욱 재미난 취미생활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설명서도 자세히 나와 있긴 한데요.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는 있어요. 되게 쉽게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또 이 글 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이 됩니다.